우리는 말씀 탐험대. 좋습니다. 오늘은 목사님이 말씀을 시작하며 있다 없다 퀴즈를 하며 말씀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목사님이 내는 문제에 목사님이 할 수 있다 하면 그때 손, 할 수 없다 하면 목사님이 말할 때 그때 손을 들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목사님은 이 실을 끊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손. 어, 잠깐만, 생각보다 많이 안 드는 것 같은데요. 내리고요. 없다 손. 왜 이렇게 많아요? 없다. 자, 목사님은 이 실을 끊을 수 끊을 수 있습니다. 자, 목사님은 첫 번째 이 실을 끊을 수 있었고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환경을 생각해서 목사님이 이면지를 가져왔어요. 이면지가 몇 장이냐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인데 이 다섯 장을 그냥 찢는 게 아니라 그냥 접는 것도 아니라 돌돌 말게요. 자, 돌돌 말하는데 한 친구의 이야기가 목사님 귀에까지 들었어요. 아, 이건 안 된다. <laughs> 자, 과연 목사님은 이 돌돌돌 하면 몇 장이에요? 한 스무 장은 되는 것 같네요. 목사님은 이 종이를 찢을 수 있다 손. 섭섭해요. 확 줄었어요 갑자기. 자, 그럼 목사님은 이 종이를 찢을 수 없다. 와, 뭐야? 어, 뭐야? 자, 목사님 해봅니다. 자, 목사님은 돌돌만 이 종이를 찢을 수, 목사님은 이 종이를 찢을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은 만약에 이사할 때 쓰는 노끈이에요. 이 노끈을 끊을 수 있다, 없다. 이사할 때 쓰는 노끈입니다. 자, 끊을 수 있다 손. 갑자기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조금 전 종이는 못 찢는다고 했는데. 자, 끊을 수 없다 손. 아, 역, 어, 없다가 많다. 내립니다. 왠지 이번에는 도전하기 전에 있다라고 손든 친구들에게 약간 미안할 것 같은 느낌도 약간 들어요. 자, 목사님은 이 노끈을 끊을 수, 끊을 수, 한 번 더 끊을 수.
목사님 손이 아파서 더는 못하겠어요. 끊을 수 없다. 그런데 잘 보세요. 목사님이 손으로는 이 노끈을 끊을 수 없었는데 이 노끈보다 강한 도구 가위를 사용하면 끊을 수 쉽게 끊어집니다. 아, 목사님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다 없다 퀴즈를 하며 말씀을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 조금 전 목사님이 실은 쉽게 끊었고 종이는 좀 쉽지 않았지만 끊긴 찢긴 찢었고, 그런가 하면 노끈은 목사님이 끊을 수는 없었지만 가위라는 도구를 통해서 끊었죠. 이 외에도요, 여러분 끈하면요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철사로 되어 있는 끈도 있고 뭐 엄청 단단한 여러 개의 끈도 있는데, 여러분 아무리 단단한 끈이라고 할지라도 기술이 발달하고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못 끊는 끈은 없을 거예요. 사실 반대로요, 끊을 수 없는 끈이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 끈이 있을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아무리 단단해 보이는 끈이라고 할지라도 이 세상에 있는 아무리 튼튼해 보이고 그 누구도 끊을 수 없을 것 같은 단단해 보이는 끈이라고 할지라도 그것보다 더 강한 어떤 도구나 물건을 사용하면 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보니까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아주 아주 강력하고 튼튼하고 단단한 끈이 있다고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해요. 그 끈이 뭐냐면, 그 줄이 뭐냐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더 큰 목소리로 시작.
하나님 사랑의 줄.
하나님 사랑의 줄이요. 이 세상에 아무리 강해 보이는 끈이라고 할지라도 기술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못 끊는 게 없잖아요. 레이저 칼도 있고 막 엄청나게 강한 다른 물건이나 도구를 활용한다면 못 끊는 끈이 없는데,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무리 기술이 발달하고 발달해도 절대 끊을 수 없는 끈이 있다고 말해요. 줄이 있다고. 그게 뭐냐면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사랑의 줄이요. 하나님 사랑의 줄. 목사님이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번 더 이 친구의 쪽지가 생각이 났어요. 이 주 전에 한번 이야기했었죠. 그때 요 십 번 질문했었어요. 목사님 읽어줄게요. 지옥에 갈까봐 무서워요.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아무리 회개해도 못 갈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지만 예수님께서 그러시고 난 뒤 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천국에 못 갈 것 같아요. 어떡하죠? 그런가 하면 또 하나의 질문이 오늘 목사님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눈길에 오는 거예요. 다음 십이 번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떠나지 않으시나요?
여러분이 질문의 요지가 뭐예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방금 봤던 이 사랑의 줄이 끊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만 사랑하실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끈을 끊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왜 목사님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이 질문을 했을까 했더, 하다가 알게 된 단어가 하나 있는데 뭐냐면 크레딧 게이지라는 거예요. 혹시 이게 뭔지 아는 친구 있어요? Credit gauge? Credit gauge가 뭐냐면 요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 친구가 있잖아요. 근데 어떤 친구가 여러분에게 어떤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 사람마다 이 크레딧 게이지가 다 다르대요. 누군가는 나는 이 정도 실수, 이 정도 잘못은 내가 그래 한 번은 용서해 줄 수 있어. 그런데 요 선이 넘는 요 정도의 잘못이나 실수를 한다면 나는 그거는 용납할 수 없어. 너와의 관계를 끊을지도 몰라. 등등 각자마다 사람의 크레딧 게이지가 있다는 거예요. 참을 수 없는 선. 그러니 이 친구의 질문의 포인트가 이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 하신다고 하는데 그 사랑의 줄, 사랑의 끈도 우리의 모습을 보니까 반복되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말과 생각과 행동들의 수위와 강도도 세지는 모습을 보니 이런 고민이 드는 거죠. 첫 번째였잖아요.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아무리 회개해도 천국에 못 갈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회개했다고 하는데 그러고 난 뒤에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 그걸 알고 그 다음에도 계속해서 죄를 짓기 때문에 마지막 십이 번 연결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만 사랑하시면 어떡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시면 어떡하죠? 이런 질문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너무 딱 쉽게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의 줄에 대해서요. 말씀 한 번 더 읽어볼 때 목사님이 검정색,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빨간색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하늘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힘이나 가장 높은 것이나 깊은 것이나, 여러분들 시작!
그 밖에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뭐라고 말씀해요? 죽음에서 시작해서요, 마지막에 있는 그 밖에 어떤 피조물이라도 쭉 이야기하는데, 이건 쉽게 말하면 뭐냐면 이 세상에 있는 그 무엇도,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즉 그 무엇도 하나님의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을 끊을 수 있다 없다? 끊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무엇도 끊을 수 없어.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즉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줄 아래에 검정색 읽어봅시다. 시작! 절대 끊어지지 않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줄, 어떤 줄이라고요? 절대 끊어지지 않는 튼튼한 줄이라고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오해하면 안 된다고 이 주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죄 땅 땅 땅 하셨다고 해서 오해하면 안 되듯이 동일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줄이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 그럼 이 사랑의 줄 끊어지지 않으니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도 그러한 말도 행동이어도 그냥 내 마음대로 내가 지금 좋은 것 같으니까 할 거야. 이럴 수 없다는 거죠. 어쩌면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잘 봐야 돼요. 진짜 하나님 사랑의 줄이, 진짜 하나님 사랑의 끈이 나와 함께 하고 있는지. 어쩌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면 그 끈이 함께 하고 있지 않을 가능성도 되게 높아요. 하나님의 사랑의 줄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함께하고 있다면 그 사람 반드시 내가 그 줄을 받은 사람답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게요 라고 노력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 사랑의 줄, 이것은 절대 끊어지지 않는 튼튼한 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한 가지 떠오르는 게 있었는데 뭐냐면 요거예요. 하나님 사랑의 줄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게 뭘까요? 뭘 것 같아요? 번지점프 맞아요. 번지점프인데요. 아, 지석진 아저씨, 네, 맞는데 목사님 그걸 물어본 건 아니에요. 런닝맨 멤버들이 번지점프를 해야 되는데 요 과정이 어땠을까요? 그렇죠? 쉽지 않아요. 아, 나 못하겠어요. 무서워요. 어, 무서워요. 했지만 결국에는 번지점프를 뛰어요. 자, 중요한 질문 해볼게요. 어떻게 이 무섭고 두려운데 번지점프를 뛸 수 있었을까요? 아, 그냥 이야기하세요. 무엇 때문에? 여러분들이 번지점프 한번 생각한다고 생각해봐요. 요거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 번지점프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 있기 때문이에요? 줄, 줄. 근데 이 줄이 끊어지지 않을 거라는 확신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뛰어내리는 거죠. 여러분, 번지점프 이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데 이 줄이 끊어질 것 같이 생겼어요. 그 누가 번지점프를 할 수 있겠어요? 아무리 무섭고 두렵지만 번지점프를 할 수 있는 것은 나를 묶고 있는 이 끈이 줄이 절대 끊어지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잘 보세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줄 끈을 묶고 사는 사람들도 동일해요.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두려움과 어려움과 힘든 일이 찾아올 때가 있을 수 있죠. 또 동시에 아까의 그 친구의 질문처럼 하나님이 날 그만 사랑하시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과 무서운 마음이 찾아올 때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번지점프 역시 무섭죠. 우리도 살아가면서요, 여러 무섭고 어려운 상황 만날 수 있지만 번지점프에 묶고 있는 이 줄이 끊어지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번지점프를 하듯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들도 어려움과 두려움과 힘든 일이 찾아올 때에도 하나님의 이 사랑의 줄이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무서워도 한 걸음 한 걸음 번지점프에서 뛰어내리듯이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왜, 왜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 사랑의 줄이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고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 무엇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 끊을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그럼에도 이 세상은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멀어지기 원하는 사탄은요, 끊임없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속삭여요. 아니야, 이 세상을 봐봐. 절대 끊어지지 않는 완벽한 줄은 없어. 절대 끊어지지 않는 단단하고 튼튼한 줄은 없어. 하나님의 사랑의 줄 역시 동일할걸? 하나님의 사랑 역시 너희들, 너희들 모습 봐봐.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들 되게 많이 있잖아. 지금 예배 드릴 때도 길지 않은 시간에도 집중하지 못하는 너희의 모습을 봐봐. 속삭일 수 있다고요. 그 속삭임 앞에서 오늘 말씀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길 바래요. 나는 확신합니다. 아니야, NO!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 무엇도 끊을 수 없어. 절대 끊어지지 않아. 이 믿음을 가지고 번지점프에 무섭고 두려워도 뛰어내릴 수 있었던 것처럼 이 세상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래요. 여러분 평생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 사랑의 줄은 그 무엇도 끊을 수 없고 절대 끊어지지 않는 튼튼한 줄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줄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이 찬양 고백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찬양 시간에서도 함께 불렀던 찬양이죠. 모두 마음에 손을 얹고요.
이 찬양 고백하기 전에 목사님이 잠깐 가사를 좀 읽어줄게요. 이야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이 튼튼한 하나님 사랑의 줄은 절대 끊어지지 않기로 변함없는 줄이래요. 그런가 하면 이야기합니다. 거짓 없대요. 이 줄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그런 줄이야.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거짓이 아닌 진짜인 참인 그 하나님의 줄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반복해서 이야기하며 또 이야기합니다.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때로는 우리의 모습이 이 상한 갈대, 곧 꺾일 것 같은 상한 갈대처럼 또 곧 꺼져가는 등불처럼 무서움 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 두려움 가운데 있을 수 있고 힘든 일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동일하게 이야기해요. 하나님 사랑의 줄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 사랑의 줄은요, 거짓이 없어요. 그리고 성실하다는 것은 늘 한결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로마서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에 핵심 내용이 잘 담겨 있죠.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줄, 사랑의 끈, 절대 끊어지지 않는 튼튼한 줄입니다. 그 줄이 나와 함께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마음의 손을 얹고 모두 함께 이 찬양 고백합시다.